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대응 방법 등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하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눌릴 때 조금 주시해 봐야 될 종목들 몇 가지 보도록 하고, 그 다음 추천해드린 alt 종목들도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보도록 하고, 그 전에 유튜브 댓글에 인증을 해라, 왜 계속 지나서 이랬다 저랬다 하노 라는 댓글이 달리던데, 멤버십 회원방에 증인들이 있으니 그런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계속해서 뭐 엠브로인가요? 계속 하시는데 살짝 비비 꼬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증을 하나 해드릴게요. 해드리고 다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4일날 제가 조금 대응을 못했다 했죠. 그래 늦잠을 자서 늦게 대응을 해줬는데 42K까지 떨어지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단기간에 큰 하락이 나왔기에 반발력으로 반등이 나오는 현재의 모습, 49,000달러, 50,400달러 부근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생각한다. 다시 한 채로 눌리고 갈 수 있다 보기에 46,000달러, 45,000달러 위치는 비트가 반등이 나오도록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는 지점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을 안내를 해드렸고, 그리고 12월 6일날 47K, 46K 근처 오면 일부 들어가 보세요. 현금한 돈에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12월 6일날 이때가 오후 저녁쯤 되는데 아마 47K 부근 왔을 거예요. 와서 매수를 뭐 하신 분도 있고 못 하신 분도 있겠지만 42K retest 가기 전에 53K, 50K 구간은 한 분 갈 수 있다 라고 봅니다. 라고 하면서 밑에 그래 그때 어느 정도 좀 반등에 조금 현금화를 하시라. 49.7K 왔을 때 못 하신 분들은 그 내용을 적어 드린 거고, 아무튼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날짜를 보고 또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달러 차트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달라요. 한국 시간이랑. 그래서 46K 왔죠. 49.7K 이날이 12월 4일 때입니다. 49.7K. 그래서 어느 정도 현금화를 하신 분들도 계세요. 계시고, 그리고 47K, 46K 때 일부 현금화를 한 돈 들어가 봐도 된다. 47K 부근에 도착하고 46K는 안 왔어요. 안 왔고 47K 부근이 왔고 재차 반등이 나왔고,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retest, 여기 자리 retest 하기 전에 50K, 53K 부근은 한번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구간을 안 내려가기 위해선 49.7K, 49K 지켜준다면 반등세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방송에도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아니라면 다른 알트코인들은 저번 방송을 보시면 이렇게 매도해라, 여기에 재매수해라, 영상들이 다 있습니다. 다 있고 영상 뒤에 거를 계속 한번 봐보세요. 예, 봐보시면 되겠죠. 아무튼 저는 뭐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악플들이 많이 안 달리는 편인데 한 분씩 이런 분이 계시는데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제부터는 뭐 달리면 반응조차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고 넘어가신다면, 자, 여기 구간 이제 반등을 지켜주려면 여기 구간을 지켜줘야 된다 했어요. 다시 눌리게 된다면 47K, 46K까지 나오는 하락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 44K, 40.5K까지 우리는 열어둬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런 하락에 조금 진정이 되기 위해선 54K 부분을 뚫고 올라온다면 우리는 조금 추가 하방의 가능성은 사그러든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50K 레벨과 54K 레벨이 매물이 많아요. 매물이 많다. 이 매물을 다 소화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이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보면 돼요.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대신에 뭐 60K 레벨도 63K 레벨, 그 레벨에서도 매물대가 많습니다. 매물대가 많으나 이까지 올라온다는 건 재차 시도하기 위해서 힘이 상방으로 붙었기 때문에 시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방의 관점은 조금 사그러든다 라는 내용이 되고요. 내용이 되고, 지금은 아직 하락 채널 안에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직은 우리는 하락 채널에 있는 건 사실이다. 왜냐? 하락 추세선을 아직 돌파를 못했어요. 하락 추세선을. 여기 보시면 하락 추세선을 아직 돌파를 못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하방의 관점은 유효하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 제가 왜 계속 반등에 조금 반등할 때마다 조금 매도를 생각하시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때까지 조정이 왔을 때 왔던 패턴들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밑으로 하방으로 꽂혔어요. 큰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다시 반등. 그러면서 다시 또 하락. 여기 retest를 다시 하러 온다. Retest를 지켜주면 괜찮지만 뚫리면 더 밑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런 모습이 나왔고, 그 다음 예전 조정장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전 조정장 때도 보게 되시면 큰 하락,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다시 밑으로 retest가 나오는 모습이 나오죠. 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조정장 때도 급반등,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다시 retest 하러 가는, 그리고 또 여기 조정장 때도 한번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하단을 깨는 retest 하러 가는 모습이 종종 나오죠. 조정장 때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려왔다가 기술적 반등 다시 내려오는, 조정장 때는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반등 때는 조금 일부 50% 정도는 매도하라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거고, 미리 대응을 했으면 좋겠지만 대응이 안 되었다면 이런 식으로 조금 반등이 올 때 매도를 했다가 저점에 다시 주울 수 있는, 우리는 그런 계획들을 짜 나가야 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런 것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다시 그러면 재차 우리는 매수 타임을 어디에서 볼 수 있는데 라고 묻는 분들이 있다면 다시 재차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멤버십 회원방에 여기에서 올매도를 하신 분이 있어요. 반등이 왔을 때 전액 현금화를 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일단은 50.4K 그리고 49.7K 레벨에서는 한 50% 전액 현금화 하신 분들만 들어가라 했고, 현금화는 아직 50%는 유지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여기가 뚫린다면 하방으로 일단 꺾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밑으로 한번 더 꺾을 수 있는 그런 요인적인 불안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47K, 46K 구간은 한번 다시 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매수 지점을 한번 한 차례 가져가고요. 그 다음 46K 밑으로 또 하방 이탈이 될 수 있죠. 그래서 44K, 40.5K 구간은 공격적으로 한번 매수해볼, 내려오긴 온다면 공격적으로 우리가 매수할 포인트는 여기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이 자리가 안 오고 여기에서 오, 잘 지켜주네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54K는 뚫고 올라가야 우리는 확인 매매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기 주요 구간을 뚫고 못 올라간다면 하방의 관점은 유효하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말이 길었는데 죄송해요. 말이 좀 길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뭐 소심하진 않은데 저 댓글을 제가 신경을 안 썼어요. 그냥 삭제를 시켜버렸는데 뭐 계속 며칠 전부터 엠브로 살짝 놀리는 것 같아서 아무튼 이제 대응을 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제 뭐 저런 댓글이 보이면 그냥 대응은 안 하겠습니다. 안 하고 한번 폴리곤 눌림이 온다면 한번 도전해봐도 좋다라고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폴리곤 보시면 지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매수의 위치는 안 오고 있어요. 여기 구간 눌림이 오면 여기에서 폴리곤은 힘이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봐도 좋다라고 했는데 이 위치가 아직 안 오고 있는데 일단은 만약에 오게 된다면, 비트가 눌리면서 오게 된다면 재차 시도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힘이 좋은 코인이 결국 비트 하락장에도 힘이 좋은 코인이 회복이 빠르고 반등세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비트가 눌린다면 한번 시도해 볼 만하다. 폴리곤 같은 경우는 그 점 참고. 폴리곤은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예전에 기록의 차트가 없어요. 그래서 멤버십 회원방에 제가 테더 차트로, 테더란다. 해외 차트로 봐드린 게 있어요. 목표가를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MATIC, 코인베이스 보게 되시면 제가 다 이렇게 목표가를 다 선정했을 때가 있어요. 자, 여기가 분기점이라고 일단 제가 작성을 해드려서 보여드렸었는데 멤버십 회원방에, 그러면서 여기가 1차 25% 팔아야 되는 구간, 이거를 작도할 때가 엿대 있었어요. 그거는 내일 또 제가 인증해 달라 하면 인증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1차 매도가 여기였고 2차 매도가 여기였습니다. 2차 매도가 여기였고 그 다음 목표가 여기까지, 폴리곤은 여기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보이시죠? 이거 이 금액대 다 보이시죠? 여기 잘 보시라. 달러 차트를 보시고 이걸로 뭐 환율 계산해서 매도를 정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김치 프리미엄이 끼어 있기 때문에 환율로 하면 안 맞아요. 그래서 웬만한 뭐 제 기준은 코인베이스입니다. USD 달러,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몇 가지 봤던 코인들 말고 어제 못 봤던 코인들 위주로 보도록 할게요. 컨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컨텀도 지금 많이 떨어졌죠. 제가 뭐 아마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 전에 방송에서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조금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자, 상승하기 전에 매집봉들이 여러 차례 뜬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상승 한 달 전, 대상승 한 달 전 상승분을 모두 반납시키는 대하락이 한번 나온 적이 있다. 지금의 모습과 유사하다. 매집봉이 여러 차례 뜨고 상승분 자체를 다 반납하는 하락이 나왔죠. 지금의 모습과 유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지금 캔들이 작아서 작게 보이는데 이때 거의 만원대였어요. 만원대였고 하락이 나왔던 게 4,700원. 거의 한 60% 가까이 하락을 시켰어요. 그러고 난 뒤 한 달 뒤 서서히 자리를 행보를 주면서 자리를 잡아가면서 큰 대상승이 나왔다. 이런 것도 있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컨텀도 그렇고, 지금 컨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닌데, 자, 보게 되시면 지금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만들 것인지 바닥 다지기를 한다면, 아니면 여기에서 역헤드 앤 숄더 바닥 다지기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여기까지 떨구는 꼬리 밑으로 떨구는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이런 모습이 나온다든지, 바닥 다지기 모습이 한 차례 나올 것으로 봐요. 여기를 떨구는 하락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여기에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다시 재차 상승을 할 것인지, 그거는 바닥 다지기 비트코인에 달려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비트코인 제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 그리고 공격적으로 매수해 볼 가격대, 거기에 따른 대응 방법을 찾아가신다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지금 뭐 코인들을 분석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비트코인에 따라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 구간, 그리고 이때까지 지켜줬던 구간이 이제 저항으로 작용이 되겠죠. 여기 구간들.
그죠? 여기를 뚫고 나온다면 여기까지 한 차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여기도 강력한 매물대가 쌓여져 있는 구간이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힘이 아래로 향했던 여기도 주요 저항대가 될 것이고, 여기를 일단 여기에서 한번 팔고 밑에서 줍는다든지 이런 방식의 내용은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면 제가 재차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뭐 시즌 종료라고는 저는 생각을 안 한다 했죠. 안 한다 했죠. 선물 시장을 건드렸기 때문에 차라리 선물 시장을 건드린다면 세력이 개미들의 물량을 뺏어오기 위한 하나의 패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래들이 직접적으로 매도에 나선 것이 아니고 선물 시장을 건드려서 숏 물량으로 비트코인을 모아서 저점에 다시 비트코인을 매집해서 출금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비트코인 출금량이. 그래서 저는 시즌 종료가 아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축적량이 높은데 매도로 나오는 물량이 아직 그렇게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야 분할 매도를 합니다. 그렇게 축적했던 가격들을. 그 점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도 on-chain 데이터를 제가 몇 가지 들고 올게요. 들고 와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좀 참고만 하시라고 갖고 올게요. 또 시아코인도 한번 봐도록. <clears throat> 이런 모습이 있었다. 이것만 보세요. 이런 모습이 있었다. 일봉으로 조금 좁혀서 봐봅시다. 좁혀서 봐볼게요. 좁혀서. 자, 보세요. 대상승전 매집봉이 떠요. 당연히 세력들이 모아가는 세력들이 있겠죠. 대상승전에 모아가는 세력들이 있고, 그러면서 대상승전에 어떤 일이 있다? 상승분을 다 반납시키는 하락이 나왔다. 이것도 금액이 캔들이 작아서 그렇지 큰 하락이었어요. 19에서 8원까지 떨구는 19에서 8이면 거의 한 60%죠. 예. 여기도 매집봉이 여러 차례 매집봉이 떴네. 매집봉이 떴다. 매도 큰 음봉의 캔들이 나왔으나 매도 물량은 작네. 개미들만 털렸다. 그러면서 상승분을 다 반납시키는 하락이 나왔다. 그러면서 회복을 하면서 대상승이 나왔다. 대상승을 가기 위한 행동인지 아니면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판단을 했을 때 비트코인이 시즌 종료라기는 조금 보기가 힘들다. 그래서 희망을 가져볼 수 있지 않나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힘내시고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전에 자리를 잡고 추가 하방으로 더 꺾일 수는 있어요. 그런 가능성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자리를 다지고 고래들의 움직임이 on-chain 데이터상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움직임이 보인다면 저도 시즌 종료다 생각하고 반등이 왔을 때 다 탈출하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모습이 안 보이기 때문에 저도 코인 투자를 하면서 조정장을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겪었고 조정장이 올 때마다 불안 뉴스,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긴 했죠. 예, 그런 내용이고 조금 말이 길어지는데, 말이 좀 길어지는데 죄송합니다. 몇 가지 코인들을 계속 봐드려야 되는데 밀크는 어제 봤었죠. 밀크는 어제 봤었고 안 본 코인들 위주로 <clears throat> 하이브도 한번 봐볼게요. 하이브도 어제 봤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지금 웹3 메타들 있죠. 웹3 그리고 NFT 계열 이 계열들이 아직 죽지는 않았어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조금 지켜주고 약 반등세 주요 구간을 일탈해 준다면 이 코인들의 수급이 들어왔던 이걸 꺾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지켜준다면 다시 한 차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봐요. 웹3 코인 그리고 NFT 계열도 마찬가지고 하이브도 지금 보시면 그럼 미쳤어요. 이 매집량을 보시면 이렇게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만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도 있죠. 있고 지금 이 코인이 뭐 끝났냐? 그런 모습은 아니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4시간 봉으로 좀 자세히 볼 건데 일단 쌍봉의 캔들을 만들면서 조정 패턴이 나온 건 사실입니다. 조정 패턴이 나왔고 지금 꼬리를 채우려고 하는 모습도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 코인도 어느 정도 내려온다면 저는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서 하이브도 괜찮다고 봐요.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하이브코인, 이런 웹3 코인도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 저점에 매집을 한다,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점만 참고. 스토리지도 마찬가지죠. 스토리지도 마찬가지. 이게 왜 또 하이브 같은데.
스토리지 코인 같은 경우도 여기 원래 제 목표가였어요. 제가 설정해드린 여기 분할 목표가였는데 여기 뚫고 올라가서 한 70%는 팔려져 있어야 된다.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 말씀을 드리고 여기 주요가 뚫리는 순간 밑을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하락이 되면서 크게 하락이 됐어요. 크게 하락이 됐고 스토리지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스토리지도 웹3죠. 웹3죠. 결국 또 비트코인 내려온다면 웹3 코인, 웹3.0 코인들은 조금 잘 담아 보셔도 되지 않을까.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서 매수를 진행한다면 좋은 나중에 상승이 나왔을 때 조금 좋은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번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도 눌림이 온다면 조금 잘 봐보시라. 눌림이 온다면 잘 주워볼 코인이다. 40.5에서 30점 후반대에 한번 내려온다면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일단 힘이 좋기 때문에 힘이 좋은 코인들이 결국엔 더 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비트토렌트도 한번 내려온다면 잘 보시고, 또 안 본 게, 디센도 뭐 디센 샌드박스 거의 100% 이상을 수익이 났을 거예요. 손절가를 다 잡아드리고 여태 초반대 다 알려드렸는데 여기에서 25% 팔아라, 여기에서 또 팔아라, 여기에서 또 분할 매도하자. 그 다음 목표가가 여기였죠. 여기 목표가는 안 왔어요. 그러나 여기 분할 매도를 잘 진행해 왔다면 한 60%는 매도가 돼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떨어지는 하락이 나왔다. 떨어지는 하락이 나왔고 여기 지금 수렴의 형태를 보이려고 하고 있는데 수렴이 끝나는 뒤에 위아래 변동성이 한번 크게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지네요. 디센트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샌드박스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 손절가를 잡고 3,000원대부터 추천해 드렸죠. 여기에서 한번 매도, 여기에서 한번 매도, 그 다음 6,661 맥심을 잡고 분할 매도 목표가를 갖고 가시라 했는데 더 올라갔다. 그리고 여기 구간 샌드박스는 내려온다면 여기 구간 지켜준다면 상승 파동의 관점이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구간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보시라. 만약에 지켜준다면 이 길이만큼의 상승이 한번 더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분할 매수가는 현재 온 상황이고요. 지금 이것도 똑같아요. 지금 뭐 수렴을 만들고 있어요. 수렴을 만들고 있고 수렴 후에 위아래 변동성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판단이 되고, 그리고 매도 재매수는 나중에 비트코인이 자리가 잡히면 한번 알려드릴 건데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구간에 한번 밀렸다가 다시 재차, 그리고 여기 한번 밀렸다가 다시 시도하는 모습이, 매도 재매수는 비트가 조금 안정적이게 되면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플레이댑도 한번 마도록 플레이댑도 여기를 손절가로 잡고 제가 이때부터 추천해 드렸어요. 이때부터. 그러면서 상승이 나왔고 여기 한번 매도해라. 3,300원 분할 매도, 맥심 잡고 분할 매도해라. 그 다음 꼬리 반을 넘기는 상승이 나왔다. 그러면 이 꼬리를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했다는 얘기가 되기에 다시 들어가 보자. 2,700원, 2,300원. 그러면 다시 상승이 나왔고 목표가는 여기로 잡아드렸죠. 여기에서 분할 매도해라. 전에 분할 매도해라. 살짝 왔다 내려갔어요. 그런데 일단 플레이댑 같은 경우도 뭐 NFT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뭐 수렴 형태를 지금 보려고 하고 있는데 NFT 계열은 전부 다 지금 수렴의 방향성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 저항대는 한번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아니면 여기 두 번째 시도니까 뚫었다가 여기 구간에서는 한번 밀릴 가능성이 크고, 여기 재매수, 매도 재매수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면 대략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서도 한번 밀릴 가능성이 크고, 밀릴 가능성이 크다는 건 거기에 개미들의 매도 압력이 강하다는 거죠. 개미들이 물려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밀크도 어제 한 것 같은데 밀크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제가 뭐 한번 팔아라, 여기에서 재매수하자, 그 다음 뭐 하고 분할 목표가 1차 가격, 분할 매도 1차 가격대 여기 왔고요. 1차 제 목표가라고 했던, 다음 여기 2차, 3차. 밀크는 이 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추세가 하방으로 꺾이는데 여기 추세, 그리고 예전에 못 뚫어줬던 구간이 주요 구간입니다. 주요 구간, 여기 주요 구간이다. 못 뚫어줬던 구간이 뚫렸다 보니까 여기를 지켜줘야 된다. 여기가 이제 주요 지지다. 네, 여기 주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구간이랑 추세랑 맞물려 있는 구간 1700원, 1600원 구간 정도가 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내일 방송에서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